2번도 또 마찬가지예요. 2번 할 때도 가장 중요한 거는 3번이 다 완성됐다 하지만 역시 그죠? 우선 여기도 살짝 3 플레인을 줬음에도 불구하고 한 번 더 contour 주려고 이렇게 2번만 지금 옆모습 한번 볼게요. 자, 이 화면에서 지금 2번의 옆모습이 보이는 부분이 여기 칠해볼게요. 네. 풍흉하게 살아야 돼요. 얘를 넣기 때문에 2번에 contour가 훨씬 잘 살거든요. 근데 조그만 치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정도 contour 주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살이 없어도 contour가 있어야 되니까. 근데 여러분들 대부분 contour를 준다 하더라도 over contour거든요. 2번이 over contour가 되면은 모양 내기가 더 쉽지가 않아요. 정확하게 맞아야 돼요. 정확하게. 아무튼 그렇게 해서 살려주고, 디스크가 뭐가 제일 중요하죠? 역시 이거예요. 이거. 물론 첨각의 위치를 잡는, 이 3번의 mesial보다 약간 높은 첨각을 잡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원래 위치보다 처음에는 약간 길게 잡고 모양을 잡으면서 낮추는 경향이 있어요. 그게 훨씬 정확해요. 그리고 그게 정확한 이유는 결과적으로 이 치아가 여기 첨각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풍흉한 곡선을 보여, 컨택이 길게 늘어진 걸 보여야 되는데 2번에서 그걸 못 보여주는 경우가 많아요. 네, 이걸 완성하는데 가장 키포인트는 이 포인트, 여기 허리가 치아의 정중앙에서 아래쪽에 위치해서 넣어주는 거, 그거를 이 디스크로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찔러 넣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자, 얘가 그래서 강하게 보여주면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mesial이겠죠. Mesial도 역시, 자, 2번에 mesial 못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죠. 2번에 mesial 왜 못해요? 1번과 인접해 있고 굉장히 많이 붙어 있기 때문에 우선 첨각을 이렇게 벌렸다 하더라도 컨택이 첨각에서 밑으로 컨택까지 여러분 대부분 일자로 보이는 사람이 역시 많아요. 네, 요거를 없애는 가장 큰 방법은, 가장 확실한 방법은 첨각 한번 더 당겨주고 허리 넣어주는데, 이때 허리가 여기서 들어가죠. 라인 앵글을 직접 치시는 게 아니라 인접면 9, 브릿지에서의 인접면구, 저기 안쪽 칠했죠. 인접면구 쪽에 디스크로 하는데 디스크를 이렇게 넣을 수 없죠. 이 방향에서 여기 찔러요. 역시 모델에서 빼서 이렇게 짝짝짝짝짝 이렇게 해요. 정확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또 안 들어가요. 그럴 땐 이렇게 한번 찍고 여기 이렇게 한번 찍고 이렇게 한번 세워서 여기를 다듬어줘요. 그게 제일 정확해요. 다시 한번 이렇게 한번 찍고 받침 따라서 이렇게, 아시겠죠? 딱 이 두 가지 방법으로 하셔야지 얘가 딱 임팩트 있게 들어가요. 아시겠죠? 자, 그러게 하면 Mesial line angle 역시 뚜렷해졌어요. 뚜렷해지고 이제 innerline 한번 볼게요. Innerline 어떻게? 땅땅땅 여기 조그만 이렇게 쌀알같이 하나 만드시고, 그 다음에 여기 허리에서 찌지지지지지지지 distal 허리로 이렇게 내려가게, 그죠? 얘보다 얘가 낫죠. 그 다음에 여기 지저분해졌어요. 이거 어떻게 <laughs> 요것도 중요해요. 그죠? 왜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확 내려버리면 얘가 너무 밍숭밍숭해. 그래서 얘가 덩어리 하나 있다라는 걸 은연중에 하나 보여주고 내려가는 게 훨씬 낫고, 자, 여기 깊게 깊게 하면 여기가 튀어나온다. 배열에서, 그죠? 이번에 central이 살짝 튀어나온 배열이 훨씬 이뻐요. 자, 이게 튀어나오면 여기는 살리고 여기서부터 따다다닥 내려주세요. 내려주세요. 자, 여기를 갑니다. 요렇게 요렇게. 이거 깊지 않아도 돼요. 지금 contour가 거의 다 잡혀 있어서 딱딱딱딱 이렇게 이렇게 반대 이렇게 distal 요렇게 여기 central 여기 깊게 가면 여기가 또 mesial 반부가 깊어지죠. 그러면 central 여기가 돌출돼요 더. 근데 이 central이 너무 튀어나오면 안 돼요. 3번만큼 튀어나올 수가 없죠. 2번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를 살짝 낮추면서 딱딱딱딱 딱딱딱딱 요 방향으로, 그죠? 이런 식으로 Distal, central에서 distal 반부가 3번을 향해 갑니다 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정면에서 봤을 때 다시 한번 이렇게 볼까요? 네, 2번에서 3번까지의 흐름이 계단이지만 계단처럼 안 보이는, 계단이지만 계단처럼 안 보이는 흐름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2번은 완성.